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이번 포토샵 수업에서는 지금 이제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 벽에요. 글자가 이렇게 스며든 듯이 표현이 되어 있잖아요. 자, 요걸 한번 이제 만들어 보실 거예요. 자, 지금 이제 이미지 다운받으신 거 포토샵에서 열어주시고요. 자, 이 위에다가 이제 문자를 입력을 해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툴 패널을 보시면 여기 이제 타입 툴 있죠? 요거 이제 클릭하시고요. 자, 위쪽은 제가 옵션을 이렇게 해놨는데 이제 뭐 여러분들 이제 원하시는 이제 그런 폰트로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이제 영문 폰트인 이제 임팩트를 썼고요. 그리고 크기는 이제 가장 크게 이렇게 해줬고요. 자, 컬러도 여러분들 원하시는 걸로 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살짝 어둡게 처리를 해봤어요. 그래서 여기 있는 컬러 코드 값 참고하셔서 이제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케이 이제 눌러볼게요. 자, 그리고 이제 화면을 이제 찍어서 이 문구도 이제 여러분들 원하시는 걸로 입력을 하시면 되는데 그냥 저는 이렇게 대문자로 이제 브릭이라고 입력을 해보고요. 자, 컨트롤 엔터를 눌러서 자, 텍스트 입력 마무리한 다음에 요걸 조금 더 키워볼 거예요. 자, 이 위쪽 옵션에서도 키울 수 있지만 그냥 자, Edit 눌러서 자, 아래쪽 Free Transform 자, 요걸 클릭하고요. 자, 레이어 크기를 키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 아랫부분 이 포인트 이제 클릭하면서 이렇게 당겨주시면 이제 크기 키워지죠. 그래서 안쪽으로 마우스 갖다 대시고 약간 중앙으로 이제 옮겨서 자, 엔터 입력한 후에 이제 입력 이제 마무리 해주고요. 자, 살짝 이제 스며든 듯한 이제 그런 효과를 이제 넣어주려면 이 레이어 패널을 이제 봐주셔야 하고요. 자, 우리가 그 효과를 넣어줘야 되는 레이어는 지금 바로 입력한 이 브릭이라고 하는 타임 레이어예요. 이 문자 이제 입력한 거 있죠. 자, 여기에서 이제 어떤 효과를 넣어줄 거냐면 레이어 스타일을 이제 적용을 해줄 건데, 자, 빈 공간 이 부분을 더블 클릭을 해주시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옵션이 떠요. 그럼 이제 여기 위쪽에 블렌딩 옵션이라고 하는 요런 메뉴가 있어요. 그래서 요걸 이제 클릭을 해보면 자, 요렇게 이제 화면이 뜰 거거든요. 뭐 블렌딩 옵션하고 이제 밑에 쭉 나와 있는데, 자, 우리는 이제 뭐를 건드릴 거냐면 요거를 건드릴 거예요. 아래쪽에 있는 그 레이어 있죠. Underlying layer라고 하는 자, 이 부분을 건드려 줄 거고, 자, 여기에서 수치를 저랑 똑같이 입력을 해야 이제 비슷한 효과가 나타나거든요. 요거 이제 잘 보실게요. 자, 지금 이제 밑에 요런 바가 보이실 텐데, 자, 요건 이제 두 개를 쪼갤 수 있어요.
그래서 마우스를 이렇게 갖다 대시고요. 키보드에서 Alt를 누르시면서 클릭, 드래그 하시면 이렇게 반반씩 쪼개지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일단 냅둬 주시고요. 자, 위쪽도 마찬가지예요. 자, Alt 누르시면서 클릭, 드래그 왼쪽으로 하시면 이렇게 쪼개져서 지금 수치가 이제 각각 이렇게 나오는 걸 이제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럼 저랑 같이 똑같은 수치로 이제 만들어 주실 거거든요. 자, 위쪽을 좀 올려서 이렇게 120으로 이제 맞춰주고요. 수치가 좀 바뀌는 거 보이시죠? 자, 그리고 맨 왼쪽에 있는 바를 가지고 와서 요거는 한 70 정도로 맞춰줄 거예요. 그럼 살짝 변화가 보이실 거예요. 이제 그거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요 부분, 이제 오른쪽에 있었던 바는 이제 아래 부분을 이렇게 내려서 한 180 정도로 맞췄고요. 자, 이렇게 이제 맞췄습니다. 그리고 위쪽은 이제 살짝 아래로 내려서 한 150 정도로 이렇게 맞춰줬어요. 자, 그랬더니 지금 바로 이 벽에 이렇게 뭔가 이렇게 물들어 있는 스며든 듯한 이제 그런 표현이 바로 이제 적용이 됐죠. 자, 이렇게 이제 확인을 하셨으면 자, 오케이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이제 해주시고요. 자, 이제 그 다음에 자, 저는 이 텍스트를 이제 약간 사선으로 이제 표현을 했어요. 자, 위쪽 보시면 Edit, 자, Free Transform으로 이제 회전시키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회전을 이렇게 시켜서 이런 느낌을 좀 주시고요. 자, 안쪽 더블 클릭해서 요것도 이제 완성해 주시고, 조금 더 추가로 자, 레이어 마스크로요. 이렇게 뭔가 갈라져 있는 부분을 좀 자연스럽게 이제 합성하기 위해서 적용을 해볼 거예요. 자, 레이어 선택하시고 레이어 마스크 클릭. 자, 그 다음에 자, 레이어 마스크는 제가 이제 기본 그 기초 강의 이제 했기 때문에 이제 그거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 눌러주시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위쪽에 옵션, 이제 브러쉬 툴 눌렀어요. 그래서 사이즈 부분 좀 작게 해주시고요. 이제 hardness 이제 100으로 이렇게 맞춰줬고, 자, 전경색은 이제 검정색으로 해주세요. 지금 이제 보시면 요 부분이죠. 그래서 요거 이제 클릭해서 검정색인지 이제 봐주시고요. 그래서 일부분을 살짝 지워볼 거란 거죠. 그래서 확대를 좀 해줬고요. 여기에서 요 부분을 약간 갈라지는 부분 있잖아요. 이제 그 부분을 이제 살짝 이렇게 이제 지워주는 거죠. 이렇게 지워서 조금 더 자연스럽게 보일 수 있도록. 이제 원래 이렇게 다 지우고 이렇게 하시면은 조금 더 이제 자연스럽게 이제 보여질 수 있는데, 일단 일부분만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랫부분도 뭐 이런 식으로 살짝살짝 지워주시는 거죠.
자, 이 부분도 좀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이제 레이어 마스크로 일부분을 이렇게 이제 지워주시면 조금 더 이제 자연스럽게 이제 스며든 듯한 이제 그런 이제 문자를 표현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일단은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마무리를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이 벽에 이렇게 스며든 듯한 이제 문자를 이제 간단하게 이제 포토샵으로 표현 한번 해보셨습니다.